하나님의 말씀 잠언서 13장 1절에서 12절, 잠언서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만한 자, 교만한 자입니다. 기만한 자, 교만한 자. 예, 여러분, 무엇을 보냐가 중요하죠. 그 무엇을 추구하냐가 바로 무엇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잘 보면요, 우리 인생의 방향이 결정되고 우리 인생의 목표가 결정되고 인생의 꿈이 결정되는 것이 무엇을 잘 보냐입니다. 그 어느 날 우연히 지나가다 본 어린아이의 눈에 비친 피아노가 그 아이의 꿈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무엇을 보냐가 많은 것을 움직입니다. 특히 그 움직이는 것 가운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인생의 목표를 정한다입니다. 그래서 잘 보는 사람들은 대체로 성공을 하거든요. 사업가도 뭔가 되냐 안 되냐를 잘 보니까 결정해서 성공을 하고요. 주식도 잘 보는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앞에 보이는 것만 보는 사람들은 혼자서는 잘 갈 수 있어요. 혼자서는 잘 갈 수 있는데 사람들과 함께 가는 것은 잘 못합니다. 사람들이 주변에 같이 있고 어떤 의견을 모아도 내가 내 눈에 보이는 것을 고집하지 많은 사람들이 유익을 얻는 것을 가지고 가는 건 잘 못해요. 그래서 항상 자기 눈앞에 보이는 건 해야 되고 눈 밖에 있는 것은 또 완전히 단절시키거나 또 눈 밖에 있는 사람은 아예 이제 마음이 멀어져서 관계가 끊어지거나 항상 보는 것 위주로 가다 보니까 공동체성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듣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보는 것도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잘 듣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야 함께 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잖아요. 근데 그거를 함께 들어야 한 마음이 되고 그래야 교회가 한 뜻을 가지고 별 탈 없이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자기 눈에 보이는 것만 고집해서 이게 하게 되면은 앞뒤를 다 무시하고 그냥 자기 고집대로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함께 가거나 이런 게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잘 들어야 바른 길로 가고요. 흔들리지 않고 또 오래 갈 수 있는 게 잘 듣는 사람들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되고 특히 자녀들은 부모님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들과 소통하고 훈계를 달게 받고 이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 플러스 잘 보는 사람과 다른 게 있어요. 뭐냐면 인생의 진짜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진짜 따뜻한 그런 인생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잘 듣는 사람이 우리가 되어보기를 원합니다. 잘 듣는다는 것은 귀를 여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얘기해봐, 내 들어줄게 이게 아니라 마음을 여는 게 잘 듣는 겁니다. 그냥 귀를 여는 게 아니라 마음을 여는 게 잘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음을 열고 잠언서 13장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13장 1절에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자녀들은 마땅히 부모의 훈계를 잘 들어야 되고요. 부모는 자녀들을 진짜 잘 인도해야 될 책임감이 막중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아들은 그런 부모님의 훈계를 잘 듣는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뭐 얘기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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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아니라 아, 진짜 내가 저렇게 살아야겠구나를 다짐하고 그렇게 실천하는 게 잘 듣는 거거든요. 근데 지혜로운 자녀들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거만한 자들은 달라요. 이 거만은 사람을 무시하고 깔보고 내 말만 맞고 다른 사람의 말은 내게 필요치 않아 라고 여기는 자들인데 그런 사람들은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거만한 자로 우리가 살고 있냐, 지혜로운 자로 살고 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신명기 21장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녀들이 부모의 훈계를 잘 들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고 또 얼마나 중요한가, 부모의 말을 잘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그냥 단순히 잘 들어야지 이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진짜 하나님 앞에 볼 때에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자녀가 부모의 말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로 치면 우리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만큼 중요한 게 자녀가 부모의 훈계를 따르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신명기 21장 18절에서 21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자녀가 부모의 말에 훈계를 듣지 않고 그 징계를 받지 않으면 이스라엘 때 그 율법의 계명에 뭐라고 돼 있죠? 사람들 앞에 그 자녀를 데리고 가서 그 사람들이 던지는 돌에 맞아 돌로 쳐서 죽여라 라고 말할 만큼 부모의 훈계를 듣는 것은 정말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그만큼 부모도 자녀를 책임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끝까지 자녀가 어떤 잘 듣든 못 듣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그 훈계하고 책망하고 가르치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셔야 돼요. 잘 안 돼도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계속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걸 듣지 않는 자녀에게는요, 엄청난 재앙이 임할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듣는 모든 부모를 가진 자녀들은 가슴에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13장 2절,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잘 듣는 사람은 입술의 열매를 맺는다는 뜻이에요. 사람이 무엇을 들었냐에 따라 입술에 나오는 게 달라요. 부모가 욕을 가르치면 항상 욕하는 부모면 자녀들의 입에는 욕이 나오고요. 그리고 교양을 갖춘 부모는 자녀들도 보면 교양이 있어요. 참 희한하죠? 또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하는 부모 밑에 있는 자녀들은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잘 가르쳐야 될 임무가 있고요. 또 잘 들어야 될 책임이 스스로에게 있어요. 그래야 뭐가 돼요? 우리 입술에, 진짜 입술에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것은 잘 듣는 자에게 나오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13장 3절에 그렇게 된 사람들은 입을 지킬 수 있게 되는데, 입을 지킨다는 말은 항상 매사에 신중한 말을 하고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고 사람을 힘들게 하는 말을 하지 않고 기쁨의 말을 한다 이거예요. 이게 전부 잘 들음으로 인해서 지금 1, 2, 3절이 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생명을 보존한다. 하나님께 책망도 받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질타도 받지 아니하니 그게 생명의 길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 있죠. 항상 저주하고 욕하고 불평하고 사람을 까내리고 무시하고 시비 걸고 그런 사람들은 멸망이 온다고 합니다. 그 책임과 결과가 반드시 인생에 따라옵니다. 4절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이 말은 마음으로 원하도 뭐 행해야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항상 마음으로는 내 살 빼야지 그래놓고 계속 핫바 뜯어먹고 초콜릿 먹고 참치에 마요네즈 짜먹고 하면은 그게 빠집니까? 항상 마음으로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자들을 대한 이야기예요. 서울대 가야지 마음 먹으면 뭐합니까? 공부를 안 하는데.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마음 먹은 대로 행할 수 있는 자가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물어보면 저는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 전도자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뭐 전도에 대해서 준비를 하나도 안 해놓고 진짜 기도하는 생활 하나도 안 가져놓고 저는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맞냐는 거죠. 그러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는다. 그들의 그 성실함과 그 부지런함은 그들의 인생을 꽉 채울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5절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른다. 여러분, 여기서 거짓말은 뭐냐면 이 거짓말을 미워한다고 돼 있죠, 의인이. 근데 여기서 거짓말은 원어로 데바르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사람에게 잘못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거 포함입니다. 포함인데 기만하는 행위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거짓말과 기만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거짓말은 아, 나 오늘 그 수학 시험 쳤는데 예를 들어 30점을 받았다. 근데 친구들한테 가서 야, 나 오늘 100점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게 거짓말인데, 기만은 뭔지 아세요? 누가 와가지고 야, 너 뭐 몇 점 맞았어? 잘 쳤어? 잘 쳤어? 100점 나왔어? 그랬는데 그걸 부정하지 않는 거예요. 아, 그냥 그래, 너도 수고했다. 이 말은 굉장히 오해가 돼요. 누가 너 100점 나왔어? 그랬는데 그래, 아, 너도 수고 많았어. 이 말은 얘 100점 나왔나? 이렇게 사람들이 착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게 기만이에요. 예를 들어 내가 아닌데 그런 척을 하는 거예요. 말로서는 내가 거짓말을 뱉지 않았지만 내가 그런 것처럼 사는 게 그게 데바르예요. 그 의인들은 그런 것조차도 미워하는 거죠.
근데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 이른다. 여기서 흉악은 야브이쉬라고 합니다. 야브이쉬. 무슨 뜻이냐? 나쁜 냄새가 난다는 뜻인데, 항상 우리 왜 뭐 음식물 쓰레기를 보거나 아니면 며칠 지난 유통기한이 오래 지난 뭐 계란, 삶은 계란 냄새 맡아보셨어요? 너무 아침부터 제가 더러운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제 그만큼요 악취가 난다 이거예요. 악인의 행위는 악취가 난대요. 그래서 그 옆에만 있어도 불쾌하고 짜증이 나고 가까이 하기 싫은 그런 짓만 골라 하는 거예요. 사람을 속이고 기만하고 깎아내리고 폭력을 행사하고. 근데 그런 악인들은 부끄러운 사람의 길에 선다. 모든 사람들에게 부끄럽고 부모가 자기 자녀인데도 부끄러워서 함부로 말도 못하는 그런 일이에요. 6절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남을 속이지 않고 기만하지 않는 정직한 행실이 있으면 그런 정직한 행실이 여러분의 인생을 보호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악은 패망한다. 13장 7절의 기만 행위에 대해서 나옵니다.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척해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다. 그러니까 돈 많은 척 했는데 사실 보면 아무것도 없고요. 가난한 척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부자야. 항상 얻어먹고 항상 어디 가서 돈 빌리고 이랬는데 돈 많은 거 있죠. 그게 전부 기만입니다. SNS 보면 그런 사람들 많아요. 아무것도 없는데 다른 사람 집에 그 비싼 가방 들고 찍어가지고 자기인 것처럼 하고, 그 다음에 뭐 비싼 차 남의 그냥 길에 세워놓은 차 앞에 서가지고 막 자기 것처럼 찍고, 그게 뭔지 아세요? 기만 행위입니다. 진짜 그거 복된 행위가 아니에요. 우리가 또 영적으로 봤을 때는 기도도 안 하면서 기도 잘하는 척 하면서 남을 깎고, 믿음 있는 척하고, 하나님을 기만하고 사람을 기만하는 그런 자들이 되시면 안 됩니다. 가난한 자가요, 나는 부자인 것처럼 한다. 그거 진짜 기만이고요. 부자도 가난한 척 할 필요 없어요. 기만이에요. 또 말로써 자기는 부자면서 자기 돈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 그것도 거짓말이고요. 가난한데 나 가진 거 많다고 얘기하는 것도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부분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혹시 하나님 모르게 무슨 척을 하고 있지 않은가? 안 되면서 잘 되는 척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면서 난 항상 나만 잘 되는 것처럼 경건한 척하고, 여러분 진짜 그게 척이 아니라 진실이 되기를 원합니다.
7절 말씀을 드렸고 8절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속전이 뭐냐면 코페르라고 하는데 몸값이에요. 예를 들어 납치를 당했을 때 부자들은 자기 몸값을 내서 탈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 줄 테니까 나를 풀어달라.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감사한 일은 맞잖아요. 내가 그거 할 수 있는 그 여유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내 몸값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가난한 자가 그러면 안 좋냐? 그게 아니에요. 가난한 자는 애초에 납치를 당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가 더 좋으세요? 돈 많아서 납치당하는 게 좋으세요? 돈 없어서 납치 안 당하는 게 좋으세요? 물론 뭐 생각하기 나름인데 우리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데 그 우리 인생에 주신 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기만하고 거짓말할 일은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있어도 있는 대로 좋지만 있는 대로 안 좋고 없어도 없는 대로 안 좋지만 없는 대로 또 좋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어떤 절대적인 가치와 기준을 세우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9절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여기서 앞에 빛과 그 뒤에 등불은 원어로 다르게 쓰였는데 앞에 의인의 빛은 오르라고 해서 영원히 빛나는 걸 말하고요. 악인의 등불은 잠시 있다 사라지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거짓으로 이제 자기를 드러내는 거, 위선 기만으로 자기를 드러내는 거, 기회주의로 겨우 기회를 잡아 성공한 거, 그런 것들은 전부 나중에 사라지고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13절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늘 싸웁니다. 만약에 자기가 어디 가서 자꾸 싸움이 나거나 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교만한 자입니다. 교만한 자와 권면을 듣는 자의 차이가 뭡니까? 뒤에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다라고 했거든요. 권면을 듣는 자는 내가 항상 맞지는 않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타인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 말을 경청하는 자가 권면을 듣는 자인데 그게 반대되는 사람이 교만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말 들을 필요 없고 이 사람이 나를 기분 나쁘게 하면 이 사람의 입장을 이해할 필요 없이 그냥 내가 기분 나쁘면 들이박는 거예요. 그게 교만입니다.
진짜 이거 너무너무 부끄럽습니다. 진짜 우리 이렇게 살지 맙시다. 13장 11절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나느니라. 불의로 얻은 재물, 내가 일하지 않고 그냥 남 등쳐먹어서 얻는 재물들, 날로 먹는 것들, 그런 건 오래가지 못해요. 그렇게 번 돈은 그 돈의 가치를 모르니까 결국은 막 쓰게 되고요. 나중에 어려운 일에 도전 못합니다. 그래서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는 이유가 자기가 열심히 번 돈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함부로 쓰지 않고 항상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죠. 12절 오늘 마지막 구절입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여러분, 내 인생이 나아지기를 바라는 소망은 누구나 있죠. 아, 진짜 나아졌으면 좋겠다. 근데 그런 사람들 중에 누군가 도움을 주기를 바라는 소망을 가진 자들도 있어요. 아, 진짜 누가 나를 이렇게 조금만 도와주면 내가 나아질 것 같은데, 그런 소망을 가진 자들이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이 그 사람에게 내가 도와줄게 얘기를 해놓고 그 도움을 바라는 소망을 뒤로하고 자꾸 그 도움을 지연시키면 그 사람의 마음이 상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해줘라. 그 사람들이 도와준다라고 했을 때 그걸 믿고 바랬던 그 소원, 그 소망을 빨리 이루어지라는 거예요. 도와준다고 하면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것이 곧 생명나무니라. 그 사람을 살리는 나무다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결론 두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입술의 열매를 맺자입니다. 내가 무엇이 담겼냐에 따라서 입술의 열매를 맺거든요. 항상 확인해 보세요. 내 입술에 불평이 자꾸 나오냐, 아니면 나도 모르게 자꾸 들은 말씀이 나오게 되냐. 그렇게 되면 참 감사한 일이잖아요. 근데 그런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지금 내 상황 그대로를 인정하십시오. 하나님 그랬죠? 부른 그대로를 인정하라고요. 주님께 내 지금 처한 상황을 맡기시는 것 말고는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진짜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척으로 사람을 기만하지 마시고 기도하십시오. 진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는 기만 더 이상 멈추시고 진짜 하나님 의지해 보세요.
되는 척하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는, 또 나의 그 연약과 나의 그 안타까움, 응? 나의 그 진짜 완전하지 못함, 그것들을 다 인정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십시오. 오늘 우리의 기만과 교만이 끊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삶에 잘 담겨서 입술의 열매가 되게 해 주시고 마음의 소망이 되게 하시며 정말 인생이 더 나아지는 자로 살게 해 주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부끄러운 자녀가 되지 않고 하나님이 자랑할 수 있는 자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선한 인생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